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열한 시에 만나는 주주 코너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즐거운 시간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는 저는 전재균이고요. 오늘 또 역시 수원문화재단 미디어 공모사업으로 단체명 같이 같이 해서 수원 우리가 미디어 공모사업을 통해서 와글와글 라디오라고 하는 것을 아홉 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그 여덟 번째를 보내드리고 본방송으로 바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와글와글 라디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제이 전재균입니다. 수원문화재단 미디어 공모사업에 의해서 단체명 같이같이가 이름하여 와글와글 세자매 와글와글 라디오 수원 에프엠 구십육 점 삼을 통해서 방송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와글와글 라디오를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여러분과 같이 하는 테마는 특별히 없습니다. 다만 디제이가 선택을 해서 이제 한다고 하면 이천이십사 년 시정 업무 계획이라 그래서 수원시에서 시정 업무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이것이 아무래도 우리 수원 시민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채택을 했는데요. 시사 프로그램인 만큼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아는 범주까지 또는 시정 계획에 나와 있는 것까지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에프엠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방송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구십육 점 삼 공동체 라디오를 찾는다면 이 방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화요일날 열한 시, 화요일날 열한 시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주기적으로 방송이 되니만큼 한번, 어, 참고해서 방송을 들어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이어서 오늘의 화두인 수원 시정 업무 계획 이천이십사 년도 것 중에서 일 번에는 환경복지 교육이라고 하는 이런 테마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이 지금 탄소 중립이 시민의 일상이 되는 우리 집 탄소 모니터링 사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단어만 들어도 아시겠죠? 이제 그 전력, 수도, 도시가스 등 오 종 에너지 모니터링을 통해서 마일리지도 보급하고 공동주택 가점 부여도 하고 우수세대 표창도 해가지고 탄소 중립이 생활화될 수 있는 이러한 제도를 우리가 지금 수원시에서는 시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약 한 오만 세대 오십육 개소를 계획하고 있고요. 엄청난 거죠. 이렇게 그 모니터링을 해서 탄소 중립을 실천에 옮긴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탄소 중립만 하는 게 아니라 건강하고 안전한 탄소 중립 환경 특례시를 조성하기 위해서 녹색성장 기본계획이라는 걸 만들어서 탄소중립 시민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버넌스를 추진하게 되는데 여기에 십육만 구천 명이라고 하는 이십사 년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십육만 구천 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우리 거버넌스에 참여하는 분들이 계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분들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탄소 중립에 대한 얘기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이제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친환경 인프라 구축해가지고 전기자동차 있고요. 어, 물론 전기자동차가 뭐 단점도 있다고 하지만 일단 현재로서는 다른 대안이 없는 한은 전기자동차가 친환경의 으뜸이다, 이렇게 봐지고요. 그 다음에 미세먼지 저감 사업이 있고요. 신재생 에너지 있죠. 단열, 창호, 냉난방기기 등 있고요. 조명기구 이런 것들도 있고요. 특히 태양광 에너지 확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인프라 구축에도 굉장히 좋은 방향이 설정되어 있다. 일회용품 가지고 또 이제 재활용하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생활 폐기물을 감축시키는 이런 것들도 굉장한 우리 자연순환의 하나이고요. 더 중요한 것입니다. 건강한 물순환 도시선도 이렇게 되는데, 물순환이라는 게 단순히 물로만 보면 안 되죠. 하천이든 우리 생활 속의 모든 것이 거의 물과 연결되지 않은 것들은 없다 해서 환경 하천을 좀 정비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해야 되겠고요. 항구지천 정비사업 또는 소하천, 이목천 소하천, 서호천 지방하천 이런 것들을 이번에는 이억 구천만 원을 들여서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한 그런 노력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한번 노력의 성과를 거두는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우리가 생활 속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역시 먹거리죠. 깨끗한 먹거리, 환경, 위생 할 거 없이 특히 어떤 거요? 상하지 않고 벌레 먹지 않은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는 겁니다. 깨끗한 환경이야말로 우리 생활에 꼭 중요한데 그게 먹는 먹거리하고 연결한다면 위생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 위생 환경에는 너나 할 것이 없죠. 손 잘 씻고 뭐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해야 될 문제이고, 그 다음에 주변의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것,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가 이제 생활 속에서 있는 것들만 말할 수는 없죠. 또 있지 않습니까? 뭐 있어요? 녹대, 녹색도시 있지 않습니까? 녹색도시. 우리 수원시는요, 녹색도시를 위해서 뭐 하고 있는지 아시죠? 손바닥 정원단이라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합니다. 그 회원수가. 그리고 거기에 참여하는 시민봉사단이요, 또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 우리 수원시는 시민들이 만드는 봉사, 시민들이 만들어내는 자연환경, 시민들이 만들어내는 녹색도시는요, 정말 행복한 녹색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숲과 정원이 가득한 행복 녹색 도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야, 우리가 여기서요 몇 가지만 바라보고 이런 거 있어요. 광교의 가족 캠핑장 기반시설. 이야, 이것도 엄청 좋고요. 가보신 분 있나요? 저는 거기 주변을 가봤는데 가족 캠핑장 엄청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원동산 육 번지 일원에 힐링 가득 치유숲길이라고 있어요. 광교산인데요. 우리가 그 치유숲길이라고 하는 단어만 듣고 잘 안 가시잖아요. 한번 가보세요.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걷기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거 말고도요, 우리가 이제 예방 대책도 있어야 되고 뭐 있는데 그 중에는 산림병 해충 방제본부도 있어야 되고 산림방지대책본부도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잘 운영을 해서 광교산, 칠보산 등의 자연재해 예방을, 자연재해 예방이 먼저죠. 그래서 대책본부를 다섯 군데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수원은 이런 거 보면요, 굉장히 치밀하고 계획된 그런 것들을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져서요. 수원시에 우리 살고 있는 우리 시민들의 봉사활동, 시민들의 참여의식은 그야말로 전국에서 최고 아닌가 싶어요. 오늘 들은 얘기인데, 그, 살고 싶은 도시 이 위, 이 위가 우리 수원이라고 합니다. 어, 과거에는 한동안 몇 년 동안을 과천이 그랬었어요. 과천이 일 위를 했는데 지금은 세종시가 일 위, 우리 수원시가 이 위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수원시가 살기 좋은 도시라는 거죠. 얼마나 살기 좋으면 이 위, 말이 이 위지 사실 규모면이나 인구면으로 따지면 일 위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부심 가지시고 행복한 수원 시민이라는 거 정말 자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요, 작, 작년엔가 개장을 했죠. 수원 수목원. 야, 수목원 대단하죠. 우리 일월 수목원하고요, 영흥 수목원이 있는데요, 진짜 기막히게 해놨습니다. 가서 지금 아직 이제 개장한 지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몇십만 명이 와갈, 오갈 정도로 많은 인원이 수목원을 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가 정말 소중한 수목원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제일 중요했던 게 뭐예요? 우리가 노약자 중에서도 돌봄이 필요한 분들, 특히 그 어린이 돌봄 해가지고 어린이들 돌봄센터, 돌봄 뭐, 어, 돌봄이 요즘 늘봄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학교에, 에, 그런 돌봄에 대해서 우리가 방과 후 돌봄, 방과 후 학교 뭐 이런 대, 대화들이 늘 있는 것처럼 우리 학생들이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기에는 양쪽 부모님 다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집에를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대안으로 우리가 돌봄이라고 하는 체계를 오랫동안 유지했는데 돌봄에 대해서도 우리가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이 돌봄은 이제 수원시에서 으뜸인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어린이를 돌봐주는 그런 상태로 가 있고, 지금 발표된 바에 의하면 사천 명이 넘는 학생들을 수원시에서 돌보고 있다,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돌봄에 주에서 일단 우리가 몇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성인 심리상담, 아동 청소년 심리상담, 중독관리 상담, 이거는요 돌봄에서요 정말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꼭 어르신 어린이만 그런 게 아니고요, 청년들도 중독관리라든지 청소년 상담 심리라든지는 꼭 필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이 하는, 나몰라라 하지 않는 수원시민이면은 알지만 그래도 관심 깊게 이런 것들을 보아서 같이 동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수원시민이 되었으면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반려동물이 있습니다. 반려동물도 일시보호소, 일시보호 서비스를 시에서 하겠다, 이런 겁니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일시보호소도 운영을 한다. 이런 것들은요, 의논을 해보시면 다양한 방법으로 돌봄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특히 깊이 있는 내용이 많지만 그 중에 장애인 맞춤형 복지 실현을 빼놓고 말할 수는 없어요. 장애인 하면은 뭐 다 많지만 발달장애 장애인이 제일 이제 조기 발견이 필요하고 생애 주기가 필요하고 영역별 복지 서비스가, 서비스가 필요한 발달장애 장애인들, 이분들은 정말인지 우리의 손이 안 가면 삶의 의욕을 잃을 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왜 그러냐라고 따지기 전에 우리도 나이 먹고 수족이 말을 안 듣게 되면 언젠가는 우리도 장애인 같은 생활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그렇다고 해서 꼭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장애인이라고 하는 것을 비장애인의 입장에서만 보지 말고 장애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눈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내에 중증 전담반을 설치기로 했다. 이거 얼마나 중요한 얘기입니까? 중증 전담반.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정말이지 이거는 우리 사용, 우리 수원시에서 꼭 필요한 것들 아닌가 그렇게 봐드리고요. 정말이지 행복한 수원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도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수원시가 된다는 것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러면서 이런 거 있습니다.
다문화, 다문화, 이주민, 원주민 그러죠. 따지고 보면 우리가 원주민, 이주민이라는 단어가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외국으로 이민을 가면 거기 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주민이고 거기가 원주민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나라에 오면은 우리가 원주민이고 또 오시는 분이 이주민 아니겠습니까? 이 단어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라는 단어도 맞지만, 그래서 원주민과 이주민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다문화 도시. 야, 이거야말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다문화 도시를 위해서요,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수원시 외국인 복지센터, 수원시 글로벌 청소년센터에서 이주민을 위한 참여형 운영 시설을 운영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 행복한 수원도시를 만들기 위한 이런 노력들에 감사드리면서 드리는 방송은 수원문화재단 미디어 공모사업 단체명 같이같이해서 와글와글 라디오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솔개 트리오의 여인 듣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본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요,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주주 코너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 아닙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은 주민자치회, 바자회, 주민들 옆에서 봉사하는 봉사단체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되, 수원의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건의 또는 여러분들이 시민들이 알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꼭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시사로서 풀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수원 수목원의 수원시 식물도감을 전시해 주세요. 수원시에 실제 심어진 나무와 꽃 이름을 전시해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나무들이 있죠. 수도 없습니다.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메타세콰이어, 은행나무, 플라타나스, 소나무, 무궁화, 벚꽃 등도 있고요. 또 꽃 종류로는 진달래, 맥문동, 튤립 등, 뭐 국화, 뭐 등등 많이 있죠. 왜. 이런데 문제는 이 어린이들이 이걸 잘 모른다는 거예요. 어른들은 그래도 조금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식물 도감 같은 거를 하나 만들어서 실제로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면 얼마나 고맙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야, 이분 정말 고맙지 않습니까? 어린이들한테도 유익하고 식물을 가까이 하는 것, 것에서부터 어린이들이 마음의 평온을 많이 얻는다잖아요. 그런 부분을 볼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의 시간들을 이렇게 식물 도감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주는 그런 의견입니다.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노래 하나 듣겠습니다. 조용필의 허공 듣겠습니다.
조용필의 허공 듣고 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매주 화요일 열한 시에 찾아뵙는 주주 코너 이런 거 아시죠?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요. 이 방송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에프엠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만 있다면 질문을 해주셔도 저희들이 최대한 반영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이런 시간도 갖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이번에 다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내용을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페이 아시나요? 수원페이 인센티브 한도 상향 또는 추가 충전 기회 제공 이랬는데, 이게 이제 그 수원페이라 그래서 그 수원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이게 수원페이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표현하자면 수원페이를 구입해서 수원 안에서 사용을 하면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좀 상향 좀 해주시면 좋지 않겠냐는 뜻도 포함되어 있는데, 우선은 타 지자체에 비해서 인센티브를 포함한 충전 금액이 적다고 판단됩니다. 이런 의견이거든요. 다른 내용도 있습니다만은 그와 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돈이 시 재정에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시에서도 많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노래 하나 듣겠습니다. 핑클의 New 듣겠습니다. 핑클의 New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수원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건의들을 내용을 읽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개, 마을 활동에 대한 얘기인데요. 저는 이거를 볼 때마다 참 느끼는 게 있습니다. 비대면 플로깅 줍깅이라고 그래가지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이거 신조어인데요. 뭐냐면 주, 마을에 쓰레기를 줍는 거를 줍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그래서 이제 이게 비대면 블로킹이라는 거는 직접 혼자 하거나 일부 단위에서 하고 있는데, 사실은 마을 활동가들이 줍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역 지역마다 이게 마을 한 바퀴 돌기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마을 구석구석에 쓰레기를 줍거나, 또는 요즘 환경단체 또는 오존 문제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쓰레기를 많이 줍고, 그래서 환경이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사실 시내 구석구석 가봐도요, 물과 몇 년 전에 비해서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느끼시나요? 이래서 블로, 비대면 블로킹 줍깅이 중요한데, 이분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이 줍는 곳에 가보면요, 항상 그 쌓이는 곳에 쌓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관리를 해갖고 지피에스 기반으로 쓰레기가 많이 모이는 곳을 중심적으로 줍깅을 하자, 또는 이런 것들을 통계를 내자. 그러면 미화 활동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 이런 경험을 갖고 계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것들이죠. 지금 어디 골목에 냄새나는데 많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불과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요, 골목골목에 냄새가 나서 좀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마을 활동가들 또는 미화 정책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개선돼 가지고 이제는 깨끗해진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허영란의 날개 듣겠습니다. 허영란의 날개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 아시죠? 매주 화요일 열한 시에 찾아뵙는 주주 코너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이고요. 저는 전재균입니다. 계속해서 세계적 속에 올라와 있는 내용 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공원에서 참여 가능한 프로그램 운영해 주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정자동 주민이고 정자공원을 자주 가는데 뭐냐면 이런 거예요. 걷기를 예를 들어서 만보 걷기를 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걷기가 만보를 걸었는지 만보기를 들고 다니면 알 수 있듯이 내가 운동기구를 사용하는데 운동량이 얼마나 됐는지를 모른단 말이죠. 특히 이 건강체조나 근육 키우기, 맨손체조 등도 누가 좀 그 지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맨손체조를 하려도 모르거나 또는 같이 하는 동료가 없거나 또는 맨손체조를 배운 시기마다 또 달라요. 그러다가 보니까 혼자 할 수가 없더라. 그러니까 이걸 강사나 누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누가 지도자가 있으면 좋겠다. 시에서는 이런 거 진짜로 고민스럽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요? 봉사, 자원봉사를 이용하든지 아니면 급여를 주는 제도는 이, 또 비용이 많이 들 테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거니까 시에서 많이 좀 적극적으로 고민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요. 이제 운동량을 체킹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딱히 정해진 건 없는데 그래도 이제 그 헬스클럽 같은 데 가면 뭐, 어, 예를 들어 몇 칼로리를 소비했다 뭐 이런 것들을 계기판에 나오지 않습니까? 뭐 그런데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몇 분간을 어, 소비를 하면, 뭐 운동을 하면, 아, 몇 칼로리 정도는 소모가 될 것이, 될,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준치라도 이렇게 좀 배치를 해서 운동량을 체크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포함하고 있지 않냐 이렇게 봐집니다. 이분의 의견이 참 작지만 굉장히 의견에 그 공감하는 분들 많을 것입니다. 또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햇빛촌의 유리창엔 비 듣겠습니다. 햇빛촌의 유리창엔 비 듣고 왔습니다. 이번에는요, 수원시 제안 중에서 진짜 기가 막힌 제안이 하나 올라와 있거든요. 수원시 캐릭터 리뉴얼 그래가지고요. 사실은 캐릭터 이제 리뉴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런 거예요. 청개구리 아시죠? 수원시 청개구리가 그 천연기념물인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원시가 이제 청개구리라고 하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청개구리에다 이름을 붙인다면 말하는 거냐면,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수원이. 예, 수원이라는 이름을 한번 붙여보자. 그러면 이제 수원이 부르면은 아, 청개구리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캐릭터를 하는데, 캐릭터 굿즈 사업이라고 아시나요, 여러분들? 굿즈라고 하는 거는 유명한, 원래의 뜻은 그래요. 유명한 연예인이나 유명한 상품을 굿즈라고 해가지고 그 연예인이 입고 있는 옷, 연예인이 입고 있는 신발, 연예인이 쓰고 있는 모자 등들을 늘 선호하는 그런 팬이 있다. 이런 것을 굿즈라는 이름으로 이제 이용을 하는데, 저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한 것이고요. 그 자, 그 자리는 굉장히 범위가 넓습니다. 어쨌든 현재의 우리 수원시 캐릭터의 굿즈 사업을 하려면 이런 청개구리 캐릭터 수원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면 어떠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단순히 개구리와 캐릭터 이렇게 하지 말고요. 수원이와 이질감이 적은 캐릭터 있잖아요. 이모티콘, 민형, 사무용품 이런 것들을 굿즈로 제작을 해서 활용을 하자 이런 겁니다. 거기에 홍보하기 위해서는 수원문화재, 공공기관, 대중교통을 활용하자, 이렇게 해서 수원이라고 하는 이름이 대단히 굿즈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열망을 가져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내용은요, 시민들이 보통 관심 갖고 이런 내용 못 쓰거든요. 진짜 깊이 있는 관심, 시간을 두고 오래도록 참고해 봐야 되는 내용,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제 예를 들어준 게 하나 있어요. 고양시에는 고향 고향이라는 이 이름을 사용한다 이런 거예요. 고양시에는 고향 고향이라는 이름을 사용해서 굿즈를 만들어서 홍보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시를 해 주신 거죠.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분한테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듣겠습니다. 핑클, 누비 슬픈 눈물 듣고 오겠습니다. 핑클의 누비 슬픈 눈물, 누비 슬픈 눈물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주주 코너예요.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고요. 저는 전재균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방송은요, 수원 공동체 라디오에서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로 여러분들한테 찾아가는 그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의 유일한 에프엠 방송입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면 얼마나 고마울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는요, 세비톡톡에 올라온 내용을 더 말씀드리면 공원, 어린이, 운동용품 대여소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그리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간단하게 여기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아이들이요, 놀거리 놀 장소가 별로 없어요. 학교에서 뭐 논다고 해도 뭐 강당 같은 데 이용하고요, 놀만한 장소가 별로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운동할 수 있는 운동을 하러 나가더라도 자기의 몸에 맞는 그 어린이들이 빨리 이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거기에 맞는 운동기구들을 매번 찾아서 하기가 힘들어요. 어떤 공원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어린이들의 나이에 맞게 골고루 운동기구가 있다면 거기서 대여를 해서 쓰면 얼마나 좋겠냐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운동용품 보관소에서 그, 거기서 빌려서 거기서 사용도 하고요. 또는 저기 대여 기간을 좀 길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한 일주일, 보름 이 정도까지는 가지고 가서 운동을 하다가 다시 반품, 반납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대여소가 있으면 더욱더 좋지 않겠냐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지금 잠깐 생각이 난 건데요. 여기에 이거에 비해서요, 지금 저 어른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 공원 있잖아요. 어른들 것도 좀 골고루 있었으면, 대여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노약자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저 뭐 건강하신 분들이야 건강한 운동을 하면 되는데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체력의 변화가 와가지고 운동기구도 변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을 딱히 맞춰서 할 때가 많지 않습니다. 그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 뭐 산책로라든지 또는 공원이라든지 이런 곳에 운동용품 대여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순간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걸 운영하시는 시에서는 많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포맨의 못해 듣겠습니다. 포맨의 못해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녀를 낳으면 출생 축하 선물로 태극기를 하는 거요. 옛날에 엄마들이요, 아기를 낳았을 때 첫 번째 입히는 옷을 배내 옷이라 그래가지고 배내 옷을 거의 간직했다가 시집가거나 장가갈 때 거기 함에 넣어서 보냈던 옛날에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을 아마 생각해서 말씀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태극기를 출생 축하 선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노래 듣겠습니다. 계속해서 두 곡을 들을 텐데요. 현영의 누나의 꿈, 현아의 체인지, 이렇게 두 곡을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